그러면서 현재 암호화폐 시장에는 유동성이 부족한 상황이에요. 알트코인 투자자분들은 자, 커스터머스 뱅코프 새로운 친암호화폐 은행을 떠오르나, 요거는 2023년도 기사입니다. 2023년도 기사예요. 자, 오늘은 28일날, 27일날 뭐가 있었냐? 자, 31개 미국 대형은행 스트레스 테스트 통과. 요게 뭐냐면은, 2007년도 리먼 브라더스가 딱 무너지고 나서 은행들이 무분별하게 대출을 해주고, 야, 이렇게 무너지면은 안 되겠다. 그때 이후로 알겠어. 이제부터는 만약에 뭐 실업률이 몇 프로 올라갔을 때, 아니면은 뭐 상업용 부동산 가치가 몇 프로 급락했을 때, 주택 가격이 얼마나 하락했을 때, 만일에 대비해서 그런 것들 실험을 하는 겁니다. 이거 예를 들어서 실업률이 10% 상승했을 때 미국에 있는 은행들, 31개의 대형 은행들, 시가총액 기준으로 얘네들이 버틸 수 있는지 없는지 스트레스 테스트를 하는 게 미국 대형은행 스트레스 테스트입니다. 1년에 한 번씩 하는 거. 연준에서 하는 겁니다. 요게 올해 6월 26일 날, 27일이었나요? 26일이었나? 무튼 이때 스트레스 테스트를 했는데 무사히 통과를 했다고 합니다. 무사히 통과를 했다고 하고, 요거 연준의 스트레스 테스트 통과. 그래서 시장에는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았어요. 근데 이거는 우리 6월 초부터 우리 멤버십 하우스 분들 알고 계셨죠? 그래서 왜 그때 코인 시장이 왜 흔들렸고 뭐 때문에 빠지는지 제가 하락하는 이유를 한번 짚어드렸죠. 예, 이미 지난 거기 때문에 한번 이제 우리 정규 방송에서도 한번 풀어드리겠습니다. 왜 6월 달에 우리가 갖고 있는 알트코인들이 크게 빠졌고 유독 밈코인들 요런 애들이 많이 빠졌는지 그 이유를 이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갈게요. 자, 커스터머스 뱅코프 새로운 친암호화폐 은행으로 떠오르나, 이게 2023년도 기사인데 얘네 은행이 어떤 역할을 하냐면, 우리 작년에 실리콘밸리 은행 무너지면서 시그니처 은행 있었죠. 암호화폐를 달러로 바꿔주는 그런 은행이랑 비슷한 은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커스터머스 뱅코프. 요 은행이 얼마 전에 어떤 거를 발표했냐면 6월 초에 헤지펀드 뱅킹 서비스를 제한하겠다. 요런 얘기를 합니다. 이게 펜실베니아주에 있는데 커스터머스 뱅크라고. 그래서 이 기사를 이제 좀 더 면밀히 살펴봤더니, 아, 비활성화 계좌만 정리하는구나, 제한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었고, 그리고 그 뒤에 나온 이제 요 발표가 우리 암호화폐 시장이 안 좋았죠. 커스터머스 뱅크가 이제 어떤 얘기를 했냐면, 본인들이 갖고 있는 예금의 총 15%만 암호화폐 관련된 헤지펀드한테 자금을 빌려주겠다. 쉽게 말해서 빌려주겠다는 거는 서로 주고받고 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기존의 암호화폐 헤지펀드랑 돈놀이를 서로 왔다 갔다 100% 이렇게 했다고 하면은 그 금액을 15%로 줄였다는 거예요. 자, 그럼 볼게요. 15%로 줄인 거 이거 누가 푸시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누가 이 얘기를 전달했을까? 자, 11월 달에 바이든이 대선에 당선이 돼야 됩니다. 연임을 해야 돼요. 근데 미국의 지역은행들이 또 터져, 무너져. 그럼 연임할 수 있을까 없을까?
연임할 수 없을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라도 대선 전까지 JP모건, 뭐 뱅크 오브 아메리카, 웰스파고, 시티은행 이런 애들 걱정 없어. 뉴욕 멜론은행, 모건스탠리 걱정 없어. 근데 미국에 있는 지역은행들이 금리가 높다 보니까 갖고 있는 국채라던가 이런 또 미손실 채권 이런 것들도 있고, 그래서 다양한 이런 뭐 상업용 부동산 이런 부채 이슈들, 그래서 지역 뭐 reserve 은행들이 무너지면 안 되기 때문에 최대한 무너질 가능성을 낮춰야겠죠. 그러면 재무부, 뭐 FDIC, 그리고 연준 얘네들이 지역 은행들한테 야, 너네 암호화폐 헤지펀드랑 거래하더라? 15%로 낮춰. 너네 무너지면 우리 바이든 당선 못해. 15% 낮춰라. 정부에서 공지가 나간 겁니다. 그리고 또 이게 언제 나왔냐면은 26일 날 대형은행 스트레스 테스트 했었죠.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요거 전후로 또 지역은행들 무너지니 뭐니 괜히 위험할 수 있으니까. 그러면 6월 초부터 암호화폐 시장에 어떤 움직임이 있었냐면은 우리가 갖고 있는 알트코인들, 뭐 밈코인, 뭐 VC들 투자한 코인들 얘네들을 그 암호화폐 헤지펀드들이 많이 갖고 있었겠죠. 근데 얘네들이 기존에는 100% 거래를 하다가 15%밖에 안 된대. 갑자기 통보를 해. 그럼 여기 은행에 있는 돈을 다른 은행으로 새로운 계좌를 구설하던가 새로운 구좌를 개설하던가 아니면 다른 은행으로 빼야겠죠. 그럼 본인들이 갖고 있었던 알트코인들을 처분하고 어떻게 해요? 현금화를 해서 다른 은행으로 가야겠죠. 새로운 계좌를 구설하기 전까지 지금 우리 암호화폐 시장의 유동성은 어떤 상태예요? 어쩔 수 없이 유출되어 있는 공백 상태죠. 그래서 6월 초에 알트코인 폭락이 심했던 겁니다. 크게 나왔던 거예요. 이제 이해되세요? 왜 그렇게까지 알트코인들이 폭락을 했는지? 자금이 없었고 유동성이 이렇게 메말랐는지? 지금 우리 암호화폐 시장의 유동성이 메마른 상태입니다. 왜? 헤지펀드나 이런 암호화폐 기관들이 새로운 은행들을 찾기 시작했어. 지금 어디에다 자금을 넣어야 되지? 그리고 넣어도 15%밖에 안 돼. 그러면 A라는 은행, B라는 은행, C라는 은행 다 돌려야 돼. 찾는데 힘들겠죠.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계좌를 부설하기 전까지 어떻다? 시장의 유동성은 일시적으로 지금 줄어든 상태다. 그럴 때 우리가 갖고 있는 알트코인들 어떻다? 올라갈 수가 없다. 올라갈 수가 없다. 밴쿠버님, 잘하셨어요. 훌륭한 채널도 많으니까 그 채널 가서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영원히 채널을 제재해 드릴게요. 없는 게 낫습니다. 저런 분들은. <laughs> 감사해요. 구독한다고 뭐 저한테 돈 떨어지는 거 없습니다. 빨리빨리 정리돼야지 저런 분들은. 자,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우리 암호화폐 시장의 유동성은 매우 없는 상태다. 부족한 상태다. 새로운 구좌를 개설하기 전까지 어떻다? 헤지펀드들이 지금 당연히 갖고 있었던 알트코인도 정리하고 은행으로 넘어가야겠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정치적으로 봤을 때 바이든 정부는 지금 암호화폐 시장을 좋아할 수는 없는 상태예요. 왜? 위험하니까. 위험하니까. 뭐라도 터지거나 무너지면은 그때는 이제 정치 생명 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막아야 돼. 최대한 은행들한테 암호화폐 거래 조금 줄여, 축소해. 그럼으로써 어떻게 해요? 정치적인 이런 결정, 이런 영향력으로서 비트코인 시장이 지금 흔들리고 있는 거예요. 유동성적인 이런 측면에, 유동성 측면에서 계속해서 시장에서 빠져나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언제쯤 괜찮겠냐, 언제쯤 들어오겠냐 라는 걸 봤을 때 가장 좋은 거는 연준의 통화정책 방향성이 잡히는 거. 금리 인하를 해주던 금리 인하 할 겁니다 얘기를 해주던 그게 가장 좋을 거고, 일단은 우리 암호화폐 시장 유동성이 들어올 때까지 기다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상태에서는. 이해되셨죠? 그리고 한 가지 요거는 그냥 번외로 말씀을 드리면, 이번에 31개 대형은행들 대상으로 한 거 테스트 잘 됐습니다. 어떻게 그 테스트를 했냐면은 실업률이 10% 상승, 상업용 부동산 가치가 40% 급락, 그리고 주가가 55% 하락, 주택가격이 36% 하락. 근데 여기서도 은행들이 기업들이나 개인들 대출을 해주면서 버틸 수 있다고 발표를 합니다. 근데 이건 사실 버틸 수 없어도 있다고 발표하지. 연준이. 응? 지네들이 잘못한 건데. 자, 제니 옐런 누님이 작년에 미국 은행들 무너졌을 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중소형 은행들은요, 파산해야 돼요. 파산해서 대형 은행들이 흡수를 해야 됩니다. 이런 얘기를 했던 이유가 뭘까? 이런 얘기. 이제 좀 퍼즐이 맞춰지셔야 되는데, 중소형 은행들은요, 무너져도 됩니다. 미국 정부의 재무부 장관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지역은행들은 무너져야 된다. 파산해야 된다고. 어차피요, 중소형 은행들이 무너져서 우리 바이든 오빠가 다음 연임하는 게 망할 바에는 오히려 그런 은행들이 무너져서 JP모건, 뱅크 오브 아메리카 31개 리스트에 들어가는 은행들로 합쳐지는 게 저희한테는 좋습니다. 저희한테는 좋아요. 그 얘기 하고 싶은 거겠죠. 이해되셨어요? 야, 제니 옐런 누님이 노망 났나 보다. 지역은행은 망해도 된대. 그게 아니죠. 다 이러한 내용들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우리 암호화폐 시장이 지금 유동성이 없는 상태다. 왜 밈코인이나 알트코인, 내가 갖고 있는 알트코인들이 왜 이렇게 빠졌냐. 이제 좀 궁금증이 풀리셨을 거예요. 자, 정리하고 다음 섹터로 넘어가겠습니다. 얼마 전에 커스터머 뱅크라는 미국의 지방은행이 암호화폐 노출의 전체 예금의 15% 이하로 하향 조정하겠다는 내용을 발표했죠. 미국 정부가 바이든 대선 전까지 암호화폐로 인해서 은행이 무너지는 걸 미리 막겠다는 이야기입니다. 기존의 은행과 거래하던 헤지펀드들은 새로운 계좌를 부설하기 위해서 코인을 현금화하기 시작을 했죠. 그러면서 현재 암호화폐 시장에는 유동성이 부족한 상황이에요. 알트코인 투자자분들은 암호화폐 시장의 유동성이 돌아올 때까지 기다려 주셔야겠죠.